안녕하세요. 루미니티입니다. 이천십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하시는 일 전부 잘 되길 바랄게요. 네, 오늘은 풋풋에서 럭키박스를 깔 건데요. 럭키박스 까기 전에 설명드릴 게 있어요. 네, 의외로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시던데요. 어, 네이버 게임 쿠폰이라는 게 있습니다. 예, 프풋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보시면 네이버 게임 쿠폰 받고 가세요 라는 게 보이실 건데요. 매월 일 일부터 오 일 사이에 받을 수 있는 쿠폰입니다. 네, 이거 받으시면 캐시 충전하실 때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캐시 충전하기 전에 꼭 받고 하십시오. 네, 자, 이번에는, 어, 이번에 나온 스페셜 럭키박스를 깔아보려고 하는데요. 제일 좋은 게 유즈키 캐릭터 변경, 변경권입니다. 네, 확률이 일 퍼센트인데요. 근데 아까 제가 다른 계정으로 스무 개 사가지고 세 번째 박스에서 유즈키가 나왔어요. 네, 저는 이제 이미 유즈키 수비가 있기 때문에 어, 사실 정말 원하는 건 스페셜 파우더입니다. 스페셜 캐릭터를 강화하기 위한 재료죠. 어, 스페셜 파우더가 나오면 좋겠지만 유즈키가 또 나와도 상관은 없습니다. 네, 수, 그래서 유즈키가 여튼 수비 능력치가 좋기 때문에 다들 유즈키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퍼센트의 어, 아주 작은 확률이네요. 어쨌든 이제 한번 럭키박스 사서 까보겠습니다. 지금 구입해볼게요. 자, 스페셜 파우더 럭키박스. 자, 저는 이제 십 회 사용, 구천구백 캐시에서 십 회 사용 사보겠습니다. 떨리죠? <laughs> 누름 구입! 짠! 구입 선택 사용 확인하세요. 예, 구매! 짠! 네, 구입이 완료되었습니다. 럭키박스 열기 버튼을 열어보세요. 자, 두구두구두구 열게요. 짠! <gasps> 뭐였어? 골드, 오천 골드 나왔고요. 한 번 더. 아, 이거 오만 골드 나왔고요. 네, 오만 골드. 제일 처음도 오만이었지. 그 다음 오만. 지금 네 개 깠어요. 제발, 제발. 스, 스페셜 파우더 나와라! 아. 자, 여섯 번째. 스페셜 파우더, 파우더 나와라! 허허이. 자, 일곱 번째. 스페셜 파우더 나와라! 아!
왜 이래? 자, 여덟 번째 스페셜 파우더 나와주세요! <laughs> 자, 마지막 스페셜 럭키박스 스페셜 파우더 나와라! 스페셜 파우더 윙볼 나왔어요. 스케, 스페셜 파우더 윙볼. 이게 몇 퍼센트였지? 육 퍼센트. 나름. 나름 육 퍼센트에 들었어요. 오케이. 자, 제가, 어, 아까 할 때 유즈키 거를 할 때 했으면 참 더 재밌었을 텐데. 일단 오만 골드 여러 번 봤고요. 스페셜 파우더 윙볼도, 어, 마지막엔 그래도 스페셜 파우더 어쩌고 이렇게 윙 이렇게 날개가 있으니까 엄청 좋아 보이는 걸로 받았습니다. 네. 자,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쫄깃쫄깃한 럭키박스 열기 꼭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어, 근데 이거 한 개 더 남은 거네? 깜짝이야. 다시 열게요. 나 다, 다 연 줄 알았어. 그냥 껐, 껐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. 자, 마지막 럭키박스 스페셜 파우더 이백 개 나와라! 헉! 뭐였어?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냐? 스페셜 파우더 오십 개. 육 퍼센트, 육, 육, 육 퍼센트. 어, 뭐 나오긴 나왔어요. 보자. 어, 오만 골드 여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. 오, 팔에 사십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스페셜 파우더 윙볼 하나랑 또 파우더 곱하기 오십 나왔습니다. 예. 우. 자, 더 좋은 거 나오신 분들 있으면 자랑 많이 해주시고요. 여기까지 럭키박스 까기 다, 어, 다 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잉!